포항시 남구 동해면은 군 비행장으로 인한 소음과 고도 제한 등으로 오랜 세월 불편과 피해를 입어왔습니다. 이런 와중에 최근 포항시가 추진하는 추모공원 문제로 지역사회가 어수선합니다. 류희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포항시 남구 동해면의 한 마을. 아침부터 주민들이 거리에 나와 구호를 외칩니다. 최근 마을 인근에 대규모 추모공원이 들어설 수 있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이를 반대하는 주민들이 대책위원회를 꾸려 활동에 나선 겁니다. 이들은 군부대와 공항에서 발생하는 비행기 소음 등으로 수십 년 동안 피해를 입어온 동해면에 장사시설까지 들여올 순 없다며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래 우리 동해면에도 지금까지 상당한 피해를 많이 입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900m도 안 되는 그런 위치에 화장장이 생긴다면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반대 주민들은 추모공원 설립 예상 위치 또한 타당성이 없다고 주장합니다. 대책위에 따르면 동해면에 추모공원이 설치될 경우 예상 위치는 포항 블루밸리 국가산단 인근 산지입니다. 해당 산 바로 옆에는 2차전지 기업 에코프로가 2조 원을 투자해 69만여 제곱미터 규모의 양극재 생산 공장을 구축할 예정인데 각종 제한으로 지역 발전에 목말랐던 동해면의 경우 해당 위치에 추모공원이 들어설 이유가 없다는 게 대책위의 의견입니다.
그래서 이제 뭔가 지역 발전의 호기가 왔는데 이때 이런 화장장을 집어넣는다는 것은 정말 이거는 말도 안 되고 어불성설이고.
관련해 포항시는 주민 공감대 형성을 위해 지역 곳곳에서 설명회를 가져왔다며 아직 추모공원 부지를 공모 중인 만큼 정해진 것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고도 제한 등으로 인해 개발이 막히면서 수십 년째 제자리 걸음 중인 동해면에 추모공원 문제까지 불거지면서 주민 반발은 더욱 거세지고 있습니다. HCN 뉴스 류희진입니다.